여덟.
이거 다른 거 하고 싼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나오는 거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였어, 홀릭입니다. 목소리 크게.
혜영입니다.
<laughs> 이제 밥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취천루라는 곳이고 바로 먹을게요.
어, 언제 찍었어?
배고파요. Let's get it. 먹자 먹자.
어?
찍먹?
찍먹.
찐먹? 부먹? 난 덤먹.
던져서 먹는다고?
응, 아, 담가 먹지. 왜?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?
뭐야 이게?
아니야.
이렇게 먹는 거야.
동네야? 동네 고향이야?
찍먹이네, 그럼.
아, 뭐 찍먹 계열이긴 하지. 이거 유니짜장? 이 고춧가루 조금 넣을까? 그냥 조금만 넣을까? 또 털어 넣어줘야 되지, 그지?
아저씨 스타일.
아, 이렇게 먹어줘야 딱 느낌 나지. 컬러가 달라지니까.
우리 살짝 자연스러워졌네.
아, 손님 많다. 인기가 많네.
뭐야 이거?
여기 점심시간도 지났는데 계속 손님들이 오네. 모여. 보통 탕수육 할 때 튀기는 거기 때문에 약간 말리거나 뭐 이런 강정식으로 하잖아. 그런 느낌 아니네.
나 그 말린 거 안 좋아하는데.
간이 안 세네. 그것도 그 소스도. 하지만 한번 잘라줘. 너무 길어? 아니야? 괜찮아? 오케이, 먹어.
간장. <laughs>
간장. 너무, 너무 급했어 내가. 준비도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야 지금.
머리가 버퍼링 걸렸어.
정신 차려. 하나 쪄 먹어볼게.
왜? 아, 근데 그 새끼, 아, 내가 언제
교자?
응, 교자.
힘들다고 또 했대.
부추 많이 들어갔다.
그치.
한수 친구야?
비쌀 건데.
근데 뭐가 없었지, 이거?
이것만 먹으면 앉아서 두 판 먹겠다.
왜 줬어?
이것만 먹으면? 물리는 스타일은 아닌갑지?
많이 들어갔다.
더 먹어, 너.
아,
나 먹어보겠습니다.
또 그런다.
응?
왜 이렇게 남 관심이 많아?
뭔가 다른데?
어, 춘장 맛 그렇게 안 세다.
그지? 좀 다르지? 춘장 맛이 많이 나지 않지?
뭐라고 하고 가져가려고 하잖아.
나 깜짝 놀랐는데 건강한 맛이 났어.
응. 그 이름부터 그런가? 유니짜장?
아니, 말을 해봐. 왜 쓰냐고.
유니가 무슨 뜻인데?
유니라는 게 뭔가 다르니까 유니짜장이라고 한 거야. 근데 원래 여기 스타일이 그런 건가, 근데?
그런가 봐. 결국 우리 춘장 맛이니까.
아니, 한수가 말고 이런 거 왜 시켜?
음. 음.
너 이거 못 써, 이거.
맛있어.
진짜? 이거 좋아. 팁. 더 체인지. 아, 이게 김치가 해물이 더 크네, 만두가. 개수가 좀 다르구나.
여섯 개. 이거 여덟 개.
이거 다른 거 하고 싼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나오는 거. 아, 그 해물 그 향이 나네. 확 나네.
안 비려?
비리잖아. 근데 뭐 이게 오징어인가 봐. 오징어가 들어있어. 그러니까.
새우랑 막 이런 거 들었나?
아, 새우 시킨다. 향을 느끼기엔 좋겠다.
응. 향 확 나는데?
응. 어. 오늘 운전해야 돼가지고 술 못 먹으니까 이걸로 대신, 오늘은 이걸로 대신, 나중에 술방.
짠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만두가 생각보다 크네. 크기가.
그러니까 요만한 만두가 아니라 이만하니까 하나가.
얘는 더 커.
이건 좀 더 크고 해물에 짭조름한 한 맛이 있어. 그냥 많이 찍지 마. 안에 육즙 많아.
음.
오징어 막 그냥 이러나?
새우랑.
아,
팡.
이게
팡.
이게 그냥 우리가 중국집에서 먹는 그런 중국 그런 맛은 아니야. 이거 지금 보면 기름기가 이렇게 없잖아. 기름기가 없어. 왜? 이렇게 먹었는데. 요즘은 어떤 스타일이 더 좋아? 이건 교자고 이건 해물이잖아.
난 고기.
이쪽에서 좋아? 탕수육 짜장면.
둘 다 좋은데?
알았어. 하긴 세트니까, 그지?
근데 얘는 좀 많이 맛본 맛인데 이거는 좀 특이한 것 같아.
여기 뭐.
깔끔?
이런 곳입니다. 우리는 얼른 먹고 커피나 한잔 먹으러 가자.
천천히 먹고.
아, 그래, 천천히 먹고. 시그니처 여기까지.